복도 때문에 한참 굉장히 시끄럽어요. 복도를 한번 여기다가 제 가남대로 해서 만들어 보면 쓰겠다 해가 복도를 만들게 돼. 창해월명 운성은 월색동명랑인디 구만 흘러서 임경. 그때는 옛날에는 신발을 다 만들어 신고 모든 그 생활에 필요한 도구들을 만들었었어요.
짚신을 삼는 어르신의 허리와 두 발은 새끼줄을 걸고 당기는 사이에 훌륭한 짚신 틀이 된다. 능숙한 손길로 짚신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시는 어르신. 예전에는 신틀이라는 도구로 짚신을 만들었지만 지금은 그조차도 사라져 자신의 허리를 도구 삼아 짚신을 만드신다 한다.
곱게 해가지고 이러면 딱 우아래 짜매가지고 이렇게 치워서 이러면 또 이대로 이렇게 바로 거꾸로 씌우면 이렇게 빠져버리고 이 틈으로 물이 안 들어가요.
음, 음, 네. 아, 음.
집을 치실 때는 항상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거꾸로 부숴야 돼요.
예. 아, 이렇게 묶어놓고 하는 거예요?
거꾸로.
아, 세워놓고 하는 거예요?
예. 거꾸로 부숴가지고
예. 아, 저는 큰 물 넣고 담그는 줄 알았었어요.
그렇게도 하는데 보통 이렇게 많이 해요.
예.
우알로 이렇게 자꾸 바꿔줘요. 이것을 금방 안 쓸 것은 세워놓으면 물이 금방 빠져버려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눕혀놓는 것이 정상이에요. 당겨서 단단하게 하는 그 틀이 있어요.
예, 예.
신발, 작은 신발을 할 때는 이렇게 칸을 좁혀야 되고, 큰 신발을 할 때는 이렇게 이제 칸을 넓혀야 되고, 여기다 걸어가지고 여기다 정착시키는 거예요.
아, 예. 네.
요건 신총이고, 요건 돌기총이고, 이거 이제 돈 다스 돌기총.
예. 예.
우리나라 사람은 기술을 전수를 안 해주려고 놔뒀다. 그냥 부자간에도 그걸 안 가르쳐주고 죽을 때서 가르쳐줬어. 예.
그럼 혹시 오리 풀려나와 그러진 않아요?
아니, 그거 안 해요. 안 파지.
그러질 않아요?
그 쌀 담는 찻독을 그것을 일로 만들었어요. 집으로. 그러면 그것이 공기가 통하기 때문에 숨을 쉰 게 변질이 잘 안 돼요.
예.
신발이 모양이 비밀이 여가 담겨 있어요. 그것까지는 가르쳐주면 안 돼.
<laughs> 할아버지 배우러 오면 가르쳐준다.
부드러운 것으로 감아서 쓰기도 해요.
예.
그걸로 물들여가지고
음.
해야 이것이 왔다 갔다 하기가 좋아요.
음.
예.
그래, 우리 거리네.
고리 조절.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이렇게 해서 신고 도신에다 이놈 신어버리면 잊어버려요, 그냥.
예. 구멍 뚫는 정도예요? 저는 바늘이.
그것도 하고 또 딴 것도 하고 그래요. 일부러 방망이로 집을 두드려서
예.
예.
부드럽게 해갖고
아이고. 아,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거예요?
어떤 특별한 무엇이 웃고 그런 게 그런가. 요즘 사람들은 또 그걸 그렇게 무시해버려요. 현재 후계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못하고 끊긴다는 게 좀 아쉽죠.
똑같은 일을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당신 할 수 꾸준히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볼 때 진짜 존경스럽고요. 하신 노력으로 봐서나 좀 국가적으로 이렇게 좀 지원보다나 이분의 명성이라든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분 하시는 일을.
그나마 신다가 싫증나면 아낌없이 버리는 세상이다. 과거에는 이 짚신이 우리 서민의 발이 되어준 소중한 신발이었다. 어르신을 통하여 짚신에 대한 애정과 아쉬움이 단순한 소일거리를 넘어 우리 전통의 맥을 잇고 보존하며 간직해야 될 소중한 문화유산이 되길 바란다.